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먹고 다니는 반주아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번째 영상이네요. 조금 늦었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돈 많이 버는 한 해 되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왕십리에 있는 스시 아카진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작년 십이월 중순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생 업장인데요. 아직까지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닌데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초록병 소주를 파는 스시야로 추천해 주셔서 다녀와 봤습니다. 이런 이유로 방문했으면 참이슬을 한잔 하는 것이 인지상정인데, 이날 셰프님 인스타를 보니 연말기념 콜키지 프리 행사를 한다고 하셔서 언제나 그렇듯 대충 마트와인 하나 사들고 갔는데요. 근데 제가 날짜를 착각한 건지 뭐 여튼 콜키지 비용 이만 원 지불했네요. 애매하게 됐는데 다음번에는 거하게 소주 한잔 기울여 보겠습니다. 여기 헤드 셰프님이신 김봉진 셰프님은 스시 스미레랑 스시 산원 청에 계셨다고 하는데요. 두 업장 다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곳이라 큰 이변이 없다면 음식 맛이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고 방문했었네요. 이래서 다들 경력직 경력직 하는가 봅니다. 주류 메뉴판 참고하시고요. 소주는 칠천 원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계속 메뉴판에서 없어지지 않고 잘 버티면 좋겠네요. 시작은 역시 무난하게 차완무시고요. 위에는 풋고추랑 청경채, 새우가 적절히 올라가 있어서 색감이 괜찮네요. 오픈 초기라 뒷주방이나 카운터 인력 없이 완전히 혼자 음식을 준비하시던데 그럼에도 따뜻한 온도감이 인상적이었네요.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히 다시 감칠맛 정도만 올라오는 순한 느낌의 계란찜이었네요. 이거는 좀 상큼하게 준비해주신 전채 요리인데요. 왼쪽에는 흰살 생선과 초된장 소스, 오른쪽에는 갑오징어랑 토사주레라고 하는 식초젤리 소스 같이 주셨고 밑에는 모츠쿠를 깔아 주셨네요. 흰살 생선은 참돔인 것 같았는데 서걱거리는 식감도 좋고 생각보다 좀 기름진 부위여서 맛있게 먹었네요. 갑오징어는 보시는 것처럼 좀 부드러우면서 오독오독하게 씹히는 식감이 좋았고요. 올려주신 토사주레도 새콤달콤하니 입맛을 잘 돋궈줬네요. 다음으로 주신 것은 방어, 소금이랑 간장 한 점씩 찍어 먹으라고 주셨는데요. 얘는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아쉬웠던 녀석이었네요. 방어 특유의 단단하게 씹히는 식감도 좀 부족한 편이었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는지 기름짐도 적은 편이었네요. 다음번에는 더 통통한 녀석이랑 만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맛있게 먹었었던 훈연된 삼치고요. 간장에 절인 양파를 같이 곁들여 주셨네요. 얘는 먹자마자 그 특유의 훈연 소세지 향이 들어오는 것이 좋았고요. 그냥 삼치만 주셨으면 좀 느끼하거나 퍼석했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곁들여 주신 양파가 아삭하니 식감도 좋게 해주고 새콤달콤하게 입맛을 자극하네요. 다음으로 주신 것은 문어 조림. 앞에서 꽤나 큼지막한 문어 다리 바로 꺼내셔서 두툼하게 잘라서 두 점 내어주셨고요. 얘는 쫄깃쫄깃한 식감 없이 굉장히 부드러운 쪽이었네요. 그렇다고 퍼석하다는 느낌은 아니었고 적당히 괜찮은 정도였습니다. 간은 단짠이 막 엄청 강렬한 느낌보다는 달달한 맛 덕분에 감칠맛이 좋은 쪽이었고요. 역시나 술안주로는 아주 제격이었네요. 스시 쥐어주시기 전에 따뜻하게 내어주신 모시조개 스이모노고요. 이날 옆에 손님 네 분이 저보다 좀 늦게 오셨는데 그분들 음식 챙기면서 뒷주방 들어가서 이거 따뜻하게 데워 오시고 이리저리 상당히 바빠 보이셨네요. 적당한 츠마미들 끝나고 스시 첫 점 참돔 쥐어주시는 셰프님이고요. 앞에서 준비하실 때 재료 담겨있는 네타박스 보니까 이거는 다시마 숙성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앞에 전체 요리에서 먹었던 참돔도 그렇고 이 녀석도 그렇고 이날 참돔이 꽤 맛있었네요. 기름짐도 잘 올라와서 고소한 맛도 좋고 살도 탄력이 있어서 단단하게 씹히는 식감이 좋은 녀석이었습니다. 이날 혼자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초밥 한 피스마다 뒤에서 따뜻한 밥을 가져오셔서 쥐어주시는 게 인상적이었네요. 요즘 대부분의 업장이 샤리 염도나 초를 좀 강하게 사용하시는 편인데 이곳 샤리는 그렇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싱겁다는 느낌도 아니었고 적당한 초향이 올라오는 것이 간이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올려주신 갑오징어는 특유의 진득하면서 단단한 식감 좋았고요. 곁들여주신 유자향이랑도 잘 어울렸네요. 다음으로 준비해주신 것은 광어인데요. 안에는 시소를 잘게 잘라서 곁들여 주셨네요. 보통 스시 전에 나오는 흰살 생선 사시미에 시소를 곁들여 주시는 경우는 종종 봤었는데 광어초밥 안에 넣어주시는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네요. 시소 맛이 워낙 강렬하기 때문에 좀 심심한 광어의 임팩트를 줄 수 있긴 하지만 생선 자체의 맛을 좀 가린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저처럼 시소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맛있게 먹을 것 같았습니다. 이날 셰프님 바로 앞에 앉아서 영상 찍기 좋았고요. 연말이기도 했고 와인 덕분에 적당히 기분 좋은 타이밍이었네요. 새 업장이라 깔끔하고 무겁지 않은 캐주얼한 분위기가 좋았네요. 가리비 관자 위에는 소금을 살짝 뿌려서 내어주셨고요. 관자의 은은한 단맛이랑 소금의 짭짤한 맛이 뭔가 좀 고급스러운 단짠을 만들어내네요. 관자는 탱글탱글한 식감보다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금세 녹아버리는 쪽이었고요. 생으로 먹어도 구워 먹어도 항상 맛있는 녀석입니다. 다음으로 주신 것은 아카미 츠케. 근무지 이탈한 밥 한 톨이 눈에 띄네요. 관심사병 느낌이기도 하고, 하지만 뭐 그래도 결국 제 입에 들어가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얘는 생각했던 것보다 즈케 맛이 많이 자극적이지 않았고요. 적당히 참치 산미 정도만 잘 느껴지는 녀석이었네요. 무난한 한 점이었습니다. 참치 대뱃살도 위에 소금만 살짝 올려서 내어주셨고요. 이런 기름진 생선이나 고기들은 이런저런 기교 없이 깔끔하게 소금 살짝 찍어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보니 중간에 근막도 그렇고 뭔가 좀 고기 같기도 하네요. 이날 이 녀석은 기름기가 좀 많아서 느끼한가 싶으면서도 수분감이 좀 적은 편이었네요. 항상 볼 때마다 저 조합은 누가 처음 발견했는지 궁금합니다. 상이라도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여튼 멀리서 봐도 꽤나 선도가 좋아 보이는 단새우랑 우니 준비해 주시는 셰프님입니다. 색감 좋은 비주얼만큼이나 우니는 적당히 달달하니 쿰쿰한 맛 없고 상태가 괜찮았고요. 특히나 이날은 단새우가 단맛도 좋고 탱글해서 주인공인 느낌이었네요. 역시나 맛있게 먹었던 한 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청어 준비해주시는 셰프님인데요. 이날 이 청어는 뭔가 굉장히 표현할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이날 셰프님께 직접 들은 것은 아닌데 블로그 포스팅을 좀 찾아보니 셰프님께서 일반적인 방식이 아니라 나름의 초절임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비주얼도 약간 낯설었는데 청어 자체의 고소한 풍미보다는 레몬맛 같은 것도 느껴지면서 묘한 한 점이었습니다. 중간에 주신 것은 전복 고로케고요. 이게 전복 껍데기 안에 고로케를 넣어서 튀겨주신 거라 들고 한꺼번에 씹어 먹으면 큰일 나고요. 숟가락으로 안을 잘 퍼서 드셔야 합니다. 맛 자체는 애기들도 잘 먹을 만한 새콤한 타르타르 소스에 고소한 감자 고로케 조합이었는데요. 확실히 안에 전복이 좀 들어있어서 쫄깃하게 중간중간 씹히는 것이 식감이 좋네요. 워낙 맥주를 부르는 안주라서 와인 다 먹고 맥주도 한 잔 추가했고요. 항상 도수 높은 술 뒤에 물처럼 마시는 이 맥주 한두 잔이 숙취의 주범인 것 같네요. 다음으로 주신 것은 전갱이고요. 위에 생강을 올려주셔서 먹자마자 강렬한 생강향이 느껴지네요. 얘는 적당히 씹는 식감은 나쁘지 않았고요. 비린맛은 없었는데 그만큼 특유의 그 고소함이 좀 약한 녀석이었습니다. 장국도 무난하면서 따뜻하고 간이 잘 맞네요. 코스 중에 계속 느꼈는데 전체적으로 음식이 많이 짜지 않으면서도 간이 적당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간이라는 게 좀 주관적이기도 해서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네요. 고등어 봉초밥 준비해주시는 셰프님인데요. 독특하게 위에 깨를 많이 뿌려서 주시네요. 초절임도 좀 강하게 되어 있는 것이 새콤한 편이었는데요. 등푸른 생선 자체에 고소하면서 좀 비릿한 풍미를 강조하기보다는 비린맛들을 좀 많이 잡아내려고 하신 게 아닌가 싶었네요. 마지막 코스의 마지막을 알리는 바다장어 아나고고요. 이거는 보기에도 그렇고 샤리에 비해 장어가 좀 부족한 느낌이었네요. 그래도 장어 자체의 포슬포슬 부드러운 식감이나 짭짤달달한 소스가 나쁘지 않았네요. 교쿠는 부드러우면서 탱글하고 달달하니 맛있었고요. 스시 스미레 교쿠가 맛있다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던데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 온소바도 마무리로 좋았고요. 뜨끈하니 맛있는 간장 국물에 미역향도 적당히 느껴지는 게 마시니까 속이 잘 풀리는 느낌이네요. 어딜 가나 영상을 찍고 있으면 아무래도 후토마키 꼬다리는 제 몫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푸짐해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 반대쪽 단면이 예뻐서 영상을 찍으려면 한번 돌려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후토마키는 보시는 것처럼 아쉽지 않게 많은 재료들 들어 있었고요. 무난하게 맛있는 녀석이었네요.
마무리로는 팥을 올린 녹차 아이스크림 주시면서 코스가 마무리됩니다. 제 피셜 하겐다즈 느낌이었는데 여튼 맛있었네요. 오늘은 스시아카 진에서 디너 오마카세 즐겨봤는데요. 만족스럽게 식사하고 왔고요. 양이나 구성 측면에서도 가성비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샤리나 음식 간이 과하지 않아서 너무 자극적인 요즘 스시야들이 좀 불편하신 분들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았네요. 무엇보다 초록병 소주를 판매하고 계시니 조만간 한번 또 방문해서 썸네일에 초록병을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스시아카 진에서 즐겁게 한잔하고 갑니다. 반주아재 맛있는 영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